네, 그럼 넘어와서 이 오른쪽 화면에 보이시는 게 비트코인 2023년 10월 차트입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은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했던 구간입니다. 프랙탈 관점으로 현재 차트와 비교를 해서 보면은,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새벽 FOMC 회의 이후에 일봉상 대략 5% 이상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대략 5% 정도 하락이 나와 주었지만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대략 10%에서 많게는 15% 이상으로 하락이 나왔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하락의 이유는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금리 인하는 하였지만 내년 금리 결정을 앞두고 4번의 금리 인하를 예상을 했었지만 그 대신에 이걸 2번으로 줄어들 가능성을 언급을 하면서 양적 완화가 예상보다 느릴 것을 좀 시사를 했습니다. 이로 인한 급락이 발생을 하였고, 사실 오늘 나왔던 이런 변동성에 대비해서는 브리핑방을 통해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습니다. 해당 내용이 보시면 12월 17일 브리핑을 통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지난 영상에서 현물 1차 진입은 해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정 비중의 현금은 보유하고 대비해야 하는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을 또 언급을 드렸고, 또한 어제 영상을 통해서도 차트적인 관점을 기준을 잡아드렸던 것 같습니다. 오른쪽 보시는 게 어제 영상 캡처본입니다. 어제 영상을 통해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렇게 3개의 양봉 캔들, 3개의 연속된 양봉 캔들이 나왔는데 이 캔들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죠. 3개의 연속된 양봉 캔들이 나왔는데 캔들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죠. 이런 캔들을 상승 적삼변 캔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상승 적삼변 캔들은 결국에 하락 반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기 때문에 조정의 신호가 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제 영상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 두 번째 양봉의 시가 자리인 이 104K 여기가 깨졌을 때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어제 영상을 잠깐 보시면 두 번째 양봉의 시가 자리 여기를 깼을 때 대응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양봉의 시가 자리는 대략적으로 104K 초반 부근이고요. 이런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 오늘 브리핑방을 통해서도 미리 비트코인 일봉상 이 104K 아래로 마감 시에는 하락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한 대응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미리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결국에는 104K가 깨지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최저가까지는 98.8K 구간까지 떨어졌죠. 100K가 깨지는 하락이 출현하였습니다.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다행히 오늘 12시 일본 기준금리가 동결로 발표가 나면서 단기적인 반등은 다시 한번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이 앞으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일 건데, 차트를 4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결국에 이런 단기적인 하락이 출현하고 있지만 비트코인은 크게 봤을 때 여러 이 상승 채널 안에서 그리고 이거를 고점을 쭉 이어봤을 때 이런 하나의 채널이 만들어지죠. 결국에 이렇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고 고점을 올려주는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 쭉 우상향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국에 이 채널의 하단 라인인 97K 정도, 이 97K 라인이 강하게 하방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좀 우상향하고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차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차트를 다 지워볼게요. 그리고 이 4시간봉 차트와 비슷한 차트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넘어와서 이 오른쪽 화면에 보이시는 게 비트코인 2023년 10월 차트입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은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했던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1억 이상까지 상승을 했었죠. 그 상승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프랙탈 관점으로 현재 차트와 비교를 해서 보면은 이때도 여기서 상승 모멘텀이 나오죠. 그리고 횡보를 하면서 쭉 저점을 올려주는 이런 상승 트렌드 라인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 여기서 좀 변동성이 커지는 움직임이 나오죠. 하지만 이 상승 트렌드 라인의 하단을 깨지 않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 상승 모멘텀이 나왔어요. 이와 비교해서 현재 차트도 보시면은 쭉 상승 모멘텀이 나오죠. 여기서 쭉 수렴하는 조정이 나와주면서 이런 상승 트렌드 라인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서 변동성이 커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지만 결국에 이 상승 트렌드 라인을 깨지 않는 상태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대략 크게는 96K에서 97K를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과거 차트와 비슷하게 상승 모멘텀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차트를 다 지워보고 결국에는 이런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는 상태라고 한다면은 이 지금의 조정이 큰 폭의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는, 그냥 지금의 조정은 건강한 조정의 형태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오늘이죠. 금일 웰시 투자 정복기 이 브리핑방이 오픈하였습니다. 정복기방을 통해 시장에 필요한 디테일한 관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디테일한 관점이냐? 저 같은 경우는 최근 이 알트장에 맞춰서 비중 관리를 좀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정확히 일주일 전이었죠. 12월 12일에 말씀드렸던 브리핑 내용이 제 기준에서 현재 비중에 100% 매수 베팅하는 것은 리스크가 크다라고 보고 있다 말씀드렸고, 현물 매수는 개인적으로 30%에서 50%가 적당하다라고 보고 있고, 결국에 나머지 물량은 12월 19일 이후 바로 오늘이었죠. 오늘 이후에 움직임 보고 물량 진입해 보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바로 오늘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좀 크게 하락했습니다. 결국에 저희가 이때 당시에 비중 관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에도 우리는 이걸 기회로 삼고 계속 매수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추가적으로 12월 18일이죠. 바로 어제 브리핑 드렸던 내용도 잠깐 보면 현금 비중 50%를 축적해 왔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98K에서 101.4K 부근에 도달하는 경우, 이런 라인까지 도달하는 경우에는 현물 매수는 이땐 천천히 진입하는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공유드렸습니다. 차트를 1시간봉으로 봤을 때 좀 비교해서 보시면 왼쪽이 현재 차트예요. 좀 미미하지만 그래도 말씀드린 라인에서 잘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런 디테일한 브리핑을 제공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저 이외에도 웰시 소속 트레이더들의 다양한 관점 또한 이 단 하나의 방을 통해 제공하고 있으니 이 영상을 보고 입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